자, 왕중왕 삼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웅이의 아버지께서 우유를 오 리터 사오셨어요. 자, 오 리터를 형은 웅이보다 팔백 밀리리터 많게, 누나는 웅이보다 육백 밀리리터 적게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. 그랬죠? 웅이는 몇 리터, 몇 밀리리터를 마실 수 있겠습니까? 그런 이야기고, 자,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, 선분도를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일단 가장 적게 마시는 게 누구냐면 누나죠. 그죠? 누나. 자, 누나부터 한번. 자, 누나가 이만큼 마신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어, 웅이는 어때요? 웅이는 누나보다 육백 밀리리터 더 많게 마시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누나가 요만큼 마시게 되면 어, 육백 밀리리터를 더 마시죠. 자, 형은 웅이보다 팔백 밀리리터를 더 마시게 되죠. 그죠? 자, 따라서 형은 형은 누나가 마신 요만큼에 웅이가 더 마신 요만큼에다가 거기에 더해서 여기 팔백 밀리리터까지 더 마시게 되는데, 이 셋을 합하게 되면 모두 얼마가 돼야 돼요? 우유 오 리터가 돼야 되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오 리터를 우리가 오천 밀리리터로 바꿔봅시다. 자, 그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육백이죠. 그죠? 육백 밀리리터. 그러면은 여기에서 웅이한테 일단 어, 육백 밀리리터를 주고 형한테 천사백 밀리리터를 주자 그거죠. 그러면 전부 다 어떻게 되겠어요? 합치, 합치게 되면 이천 밀리리터가 되죠. 그러면 오천에서 이천을 제외한 삼천 밀리리터는 셋이 똑같이 나눠 가지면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여기가 천 밀리리터, 여기도 천 밀리리터, 여기도 천 밀리리터. 자, 요렇게 가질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웅이는 몇 리터, 몇 밀리리터를 어, 마실 수 있겠느냐 그랬으니까 천과 육백을 더하면 천육백이죠. 그죠? 따라서 웅이는 일 리터 육백 밀리리터를 마시겠구나. 자, 삼 번 문제 선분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